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3년 12월 20일 수요일 21세 도란수 QT 말씀 페북두란 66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 말씀 구약성경 신명기 6장
오히려.
4에서 15절 말씀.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홍성함께 글령도 보실 분들은 아래쪽 바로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상세상 전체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않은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않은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네 사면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르지 말라. 너희 중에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킬까 두려워하노라. 신명기 6장 4절 15절 말씀. 아멘. 묵상 나눔 내용은 제가 해설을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아래 본문에서 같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강조하시고 명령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가까이 하는 것임을 알 수 있게 하는데 그에 있어서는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고 집에서든지 밖에서든지 말씀을 강론하는 것일 뿐 아니라 심지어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 정도로 말씀을 사모하고 가까이 하는 것으로 단적으로 말하면 그 정도까지 말씀의 신앙, 말씀의 열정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그런 말씀의 신앙, 그 정도까지 말씀의 열정과 함께 가나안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약속하시면서 그 자신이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들과 그 자신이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들 가득한 집들, 그 자신이 파지 아니한 우물들, 그 자신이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들을 차지하게 하시고 배불리 먹게 하시는 등을 약속하시는 것으로 바꿔 말하면 그를 위해 하나님께 친히 인도하시고 대신 싸워주시며 전적으로 책임져 주시겠다는 것인데, 그러나 반대로 그러한 말씀의 신앙이 아니라 우상숭배와 같은 죄악들 때에는 하나님께 진노하신다는 것이고 지면에서 멸절시키실 수도 있다고 경고하시는 것 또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구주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2장 30, 38절에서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라고 증거되어 있고, 또한 요한복음 14장 23절에서 사람이 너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그 집을 그와 함께 하리라 라고 증거되어 있는 것에서도 잘 알 수 있듯이 다름 아니라 말씀의 신앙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에 있어 더 나아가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에 있어 어느 정도로까지 직결되는 것인지를 잘 확인시켜 주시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으로, 오늘날로 치면 다른 그 무엇보다 우선해서 주야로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들으며 묵상하면서 필사하고 실천하며 증거한 등과 같은 결단 몸부림들로 나아가고 또 나아가는 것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 그 이유와 결과는 조금 더 어렵거나 복잡할 수 없는 것으로 근원적으로 우리 인생들 일상에서 또한 세상 끝날과 부활 영생에 이르기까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일들의 중심 근본 실체이신 분일 뿐 아니라 그 존재와 개념상 구약과 신약에서 오늘날 우리들 모든 인생들 심지어 천창조와 창세전 세상 끝날과 영원에 이르기까지 잠시라도 분리별게 변개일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이시고 그렇게 다 완벽하게 조화되시고 완전한 하나 되신 뜻을 이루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본질적으로는 그 자체가 바로 말씀이시고 오직 말씀만 하나 되시고 말씀과 함께 말씀대로 모든 것을 실행하시며 다 이루시는 분이 아니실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그 역할상 모든 하늘인과 구원일들을 창세전부터 계획, 약속 준비 진행하시면서 그 시간에 다 하나 나타나시고 경험케 성취해 나가시는 모든 주권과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야말로 말씀을 존재 창조 통치하시는 분인 것이고 온 세상과 전을 모든 세상 구원받아 크신 성자이면서 구원자시며 중보자시고 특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들 사이 길과 통로 접점도 위치의 역할을 구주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으로 모든 대속과 대신 나음과 병통을 위한 각각 대가를 대신 다 치르신과 함께 시대 날을 넘어 모든 걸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께서 말씀 육신에 이 세상에 오시어 말씀대로 모든 걸 다 이루신 분인 것이며 직접 현실 경험점에 내서는 그 위치 역할에 따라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 이름에 약속되신 분이며 시공을 넘는 전전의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강원에서 구주 예수님 십자가에서 그 목숨 다 이루신 구원의 일들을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대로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신 성령님께서도 단적으로 말해 말씀이 영이신 것이고 애초에 말씀 일상에 존재할 수 있고 우리 인생들이 접할 수 있으며 게다가 그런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믿으며 행하고 증거하며 누리고 성취되어지게 하시는 직접적 실제적인 힘이신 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다만 아담과 하와 때부터 죄악으로 인해 말씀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단절되며 영적으로는 진노와 저주와 사탄 권세와 사망과 심판들의 노예 상태에 빠진 우리 인생들인 것이기에 그러한 말씀의 신앙, 그 정도까지 말씀의 열정이 될 수 있는 그 자체부터가 아무나 아무렇게나 가능할 수 있는 것이 아닌 것으로 가장 문제는 하나님 아버지 창세부터 뜻과 약속과 섭리하에서 구약의 믿음의 선배들 고수들과 같이 하나님 아버지 아담과 하와 때부터 오신 메시아 믿고 의지하며 구원에 참여하게 될 수 있는 것일 뿐 아니라 제약들과 싸울 수 있고 범한 제약들을 돌이킬 수 있으며 무엇보다 <clears throat> 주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가까이만 살아있는 말씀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미리 구주 예수님에 대해 보이시고 안내하시며 용기 낼 수 있게 하신 아담과 하와 때부터 여자 오심에 대한 계시, 다양한 피제사와 희생제물들, 유월절 어린 양, 모세를 통한 장대의 놋뱀, 회막, 성전, 제사장과 선지자들 등과 같이 다양한 예표 모형과 그림자들, 약속의 상징들 등을 통해 말 그대로 오신 메시아 믿고 의지했든지 또는 우리들과 같이 오신 메시아 믿고 의지하고 있든지 간에 오직 한분 구주 예수를 믿음으로 값이 구원에 참여하게 되고 마치 물과 동참하는 것이 되며 직접 현실 경험적으로는 그 이름에 약속된 성령님의 시공을 넘는 전전의 하나님의 힘과 실제로 인해 정말 천국 불의 영생의 백성 거듭나고 본질적으로 말씀에서 하나님의 것, 말씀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 곧 말씀의 백성으로 뒤바뀌게 되는 것이 모든 우선과 전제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게다가 악한 세력도 웃는 사자가 삼킬 자를 찾는 염악한 세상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우리 중 이스라엘 다시 오시는 날까지 또 인생의 삶이 다한 날까지 사는 동안 그렇게 구원에 참여하게 된 것이 전부일 수는 없는 것이고 실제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라도 얼마든지 제약과 세속과 종족들 등으로 병들고 죽은 듯한 신앙이 되어 사람 막대기와 인쇄 등과 같은 징계들을 허덕이고 마치 광야 40년과 같이 헤매며 돌아가는 경우들도 많은 것이기에 모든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마다 그 누구도 나란 사람도 예외 없이 더 이상 인간적인 힘이나 세상적인 능력과 방법들 등이 아닌 처음 믿음을 구원에 참여하게 된 사랑이 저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창조의 뜻과 약속과 섭리에서 순간순간마다 어떤 식으로든 오직 한번 구주의 십자가를 사랑하고 짜오며 그 이름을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바로 그 이름에 약속된 성령님의 시공을 넘는 하나님과 은혜를 덧입어 제약들과 싸울 수 있어야 하는 것이고 혹 범하게 된 제약들은 자복하고 돌이킬 수 있는 것이며 그로 인한 상함과 나음도 회복과 역전도 가능한 것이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 주야로 더욱 사모하고 가까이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실천하며 증거하는 등과 같은 결단과 몸부림도 가능하고 그로 인한 회복도 있게 되는 것이며 더 나아가 무엇보다 그러한 말씀의 신앙, 그 정도까지 말씀의 일정 가면 갈수록 더 말씀의 영성 성령 충만케 하고 말씀 안에 성부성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이 된과 함께 다양한 하늘인과 구원일들, 복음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 특히 온갖 은혜와 은사 응답들, 성령복과 열매들 등으로 차고 넘치게 하는 것일 뿐 아니라 더욱더 제약들과 싸우고 더더욱 말씀의 신앙이 되게 하는 등과 같은 점진적 점증적인 선순환에 되어 견고한 신앙, 군사 같은 신앙, 장성한 신앙, 심지어 여호수아나 다니엘, 베드로와 바울 등과 같이 목숨까지 아끼지 않는 믿음이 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계속 페북 6운동은 디도서 파트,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는 제목의 내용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같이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다는 것은 근본적으로 더 이상 아담 하와 때부터의 제약과 진노들, 사탄 권보의 세력들, 사망과 심판들, 영적 노예 상태가 아니라 믿음으로 인한 구원에 참여하게 됨으로 인해 하나님의 것이자 천국 영생의 백성이 되는 것이며 본질적으로 말씀이 하나님의 것이자 상속자인 것으로 말씀의 나라인 하나님 나라의 백성, 그 말씀의 백성, 말씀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상 그러한 일은 결코 우리 인생들의 힘이나 세상의 방법으로는 될 수 없고 오직 믿음만 가능한 것인데 좀 더 자세하게는 하나님 창조 뜻과 약속 섭리하에서 오직 한 구주의 십자가 목숨값만 대속과 대신과 나음과 평등의 구원의 피건세와 그 가운데 약속된 성령님의 실질적인 권능으로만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실상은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 자체가 말씀이시 오직 근본적으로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신 분인 것이며 근원적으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 자체가 말씀이시고 오직 말씀화 되신 분이기에 오직 말씀으로만 구원을 위시해서 상속이나 믿음, 영성, 경건, 경외, 사모함, 백성됨, 하나님나라 등을 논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를 더 정확히 알기 위해 더 나아가 견고한 믿음이 되고 특히 이단 사이비들에 빠지지 않으며 무엇보다 복음을 제대로 누리기 위해서는 성부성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 분명히 알 필요가 있을 것인데, 사실 오늘날 적지 않은 이들이 이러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 명료하지 않거나 두렵지 않게 생각하거나 또는 생각 이상을 무시하거나 심지어는 이상하게 알고 있거나 한편으로 함부로 무시하거나 등한시하는 등 심히 오래되고 혼돈되어 보이는 안타깝고 위험한 현실인 것입니다. 사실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교리 자체가 가장 어렵고 이해가 쉽지 않으며 많이 오묘하면서도 아주 복잡하기에 어쩔 수 없는 부분들도 있고 한편으로 설명 자체부터가 쉽지 않은 부분들도 있으며 게다가 다양한 견해와 관점들도 없지는 않기에 조심스럽기도 하나 그러나 그렇다고 그냥 내버려 둘 수는 없는 것으로 모든 신앙, 특히 실질적인 복음의 정점이자 중심이며 실체이고 전부라 할 수 있는 것일 뿐 아니라 살아있고 깨어있는 믿음과 그로 인한 실질적인 하나님과 구원 일들에 완전히 직결되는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이기에 더욱 자주 다루고 다각도로 반복하며 제대로 강조하지 않으면 안 되는 영림이 분명한 것이나 교계에서 오히려 반대가 가깝고 심지어는 갈수록 더 멀어진 듯하며 이런저런 이유들로 더욱 제쳐지고 희미해지고 있어 보이는 심히 안타깝고 우려되며 한편으로 참으로 위험하고 심각한 실상인 것입니다. 진정 이러한 성부성 삼위일체 하나님에 있어 다른 무엇보다 분명히 해야 할 것은 우선 삼위일체라는 개념이나 존재 자체상 그 어떤 시대나 장소들, 대상이나 상황들에 따라 잠시라도 분리되시거나 조금이라도 별개일 수 없는 반면 구약과 신약시대뿐 아니라 오늘날 우리도 심지어 천창조 때나 창세 세상 끝날 부활 영생에 이르기까지 언제나 함께 계시고 그렇다고 완벽하게 도와주시고 완전하듯이 역사하시면서 한 뜻을 이루신다는 사실인 것이고 특히 구원의 일들을 함께 성취하시는데 그에 있어 사람 얼굴 눈, 코, 입을 생각하면 그나마 이해하기가 쉽고 좋을 것이며 세상 그러한 사람의 얼굴은 시간과 공간과 상태와 형편과 상황 등에 따라 변할 수 있고 제한들이 많으며 여러모로 한계들이 있을 수밖에 없으나 그러한 것을 제외하면은 성부, 성자, 삼위일체 하나님과 유사한 면들이 아주 많은 것으로 실제로 그러한 사람 얼굴에 눈, 코, 입은 서로 나눠줄 수 있는 것이 아니면서 그렇지만 서로 섞이지 않으며 무엇보다 그 역할들이 분명히 다르고 그러면서도 그러한 다름으로 인해 오히려 그 역할에 따라 더욱더 잘 조화되고 온전히 하나된 한 얼굴로서의 기능을 수행하는 것이며 사실상 성부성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도 그와 아주 유사하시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 성부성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본질적으로 말씀 그 자체이시고 오직 말씀화 되시어 말씀대로 조화되시어 말씀과 함께 말씀 그대로 역사하시는데 먼저 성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존재하시고 창조하시며 다스리신 제1위격으로 모든 일들에 있어 특히 모든 하나님과 구원 일들에 있어 그 위치와 역할상 모든 주권 통치 창조와 섭리, 계획과 약속, 예정과 인도, 행함과 성취 등의 일을 나타내시고 실행하시며 이루시는 분인 것입니다. 그 성자님 구주 예수님께서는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이고 말씀이 직접 보이셨으며 말씀의 나를 경험케 하시고 무엇보다 죄로 인해 말씀을 잃어버린 우리 인생들을 위해 말씀대로 십자가를 지시면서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시간과 공간보다 더 크신 성자님 그 목숨값으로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을 위한 모든 값과 대가를 대신 다 치르심과 함께 시대와 나를 넘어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심으로 우리 인생들 믿음과 함께 구원에 참여할 수 있게 하신 것이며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 될 수 있게 하신 제2위격으로 구원자이시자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인생들 사이의 중보자, 특히 하나님 우리 인생들 하늘과 땅 사이의 접점이자 길, 통로 위치와 역할이신 것입니다. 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의 하나님의 말씀을 접할 수 있도록 이 땅에 말씀 기록될 수 있게 하신 직접 실제적인 힘이신 것일 뿐 아니라 그 말씀을 깨닫고 믿으며 말씀도 행하고 증거할 수 있게 하시는 분이며 더 나아가 그 말씀대로 실행하시고 실제가 되게 하시며 경험케 하시고 현실되게 하시는 제3인격으로 이 세상에서 우리 인생들 가운데에서 날마다 순간마다에서부터 땅끝, 세상 끝날, 신령한 몸으로 부활, 실상은 영생에 이르기까지 우리 인생들이 말씀대로 직접 보고 누리며 경험케 하시는 등의 일을 하시고 그 위치에 따라 하나님 아버지 영시자 구주 예수 이름에 약속되신 분이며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 하나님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뜻과 약속 말씀들을 실행하시며 특히 강권에 계신 구주 예수의 십자가에서 그 목숨 다 이루신 구원의 일들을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대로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시는 분인 것입니다. 다시 한번 조금이라도 이해를 돕기 위해 단순하게라는 전제의 예를 들어보면 온세상 천지 만물과 생사의 주재이시요 통치와 섭리의 역할이시자 위치이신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들이 그 위치와 역할에 따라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들 사이에 있어 그 위치의 역할에 따라 이것저것 기도한 후에 우리는 이 모든 간구 구주 예수님으로 기도드립니다라고 하면서 하나님 우리 인생들 사이에서 구원자와 중보자의 역할, 길과 접촉점 위치이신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말씀들 믿음과 함께 마치 스위치 누르듯 끝맺는 것이며 그때 하나님 실제적인 통치와 섭리들 응답과 역사들 하나님의 뜻과 약속대로 하나님의 시간과 계획에 따라 나타나는데 직접 현실적 경험적으로는 하나님의 영시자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뜻과 약속 말씀들을 실행하시고 특히 구주 예수님의 약속되시어 예수님께서 온 세상과 전인류 모든 세상 구원받아 그신 성자님 그 목숨값으로 십자가에 다 이루신 구속의 일들 곧 대속과 대신 나음과 병등의 일들을 믿음과 함께 말씀대로 하나하나 실제가 되게 하시는 역할 위치에 있은 성령님께서 정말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 하늘의 힘으로 권능을 행하시고 경험이 되게 하시기에 응답이 실제로 나타난 것이며 우리 인생들 가운데에서 일상의 삶에서 정말 하늘의 힘과 역사도 맛볼 수 있고 직접적인 복음의 능력과 하나님 나라의 사건들 등이 경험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좀 더 근본적으로 세상 모든 구원의 일들 곧 구약과 신약시대뿐 아니라 2000년 교회사 특히 오늘 이 시간 우리들의 구원에 있어도 아니 단 하나의 기도응답에 있어조차도 주재자시요 통치자이신 성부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계획, 약속과 섭리 가운데 구원자이시요 중보자이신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 지시면서 온 세상과 전인류 모든 세상을 구원받아 크신 성자님이신 그 목숨값을 주시어 그러한 구원 일들을 위해 필요한 모든 대가들 대신 다 치르신과 함께 실제로 시도 나름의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신 일에 별개일 수 없는 것이며 무엇보다 그 목숨값은 하나님만한 것으로 과거, 현재, 미래 존재할 수 있는 모든 죄와 문제들, 진세상뿐 아니라 세상 끝날 영생 이르기까지 모든 고통과 문제들, 사탄 군부의 세력들, 사망과 심판들까지 진정 그의 상함과 나음들, 치유와 회복들, 응답과 역전들, 복과 이적들, 살림과 영생들까지 다 포함하고 구원할 수 있는 만큼 크고 강력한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인데 진정 그로 인해 아담과 하와 때부터 하나님께서 미리 구주 예수님에 대해 보이시고 안내하고 연기도 하신 다양한 예표와 모형들, 약속과 계시들 등을 통해 오신 메시아 믿고 의지한 구약의 믿음의 선배들 뿐 아니라 십자가 부활 사건 이후 대략 2000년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시대날 넘어 오신 메시아이신 예수를 믿고 의지하며 구원에 참여하게 된 오늘 우리들을 포함해 그 어떤 시대든 나라들에서도 믿음으로 인해 실제로 구원에 참여하게 될 수 있는 것이고, 지금 현실적으로는 하나님 아버지 창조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그 이름을 약속한 성령님께서 실제적 역사와 누림과 경험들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더구나 이 시대 우리들 가운데 있어도 구주 예수님을 구원자를 믿으며 구원에 참여함에 있어 직접 현실적으로는 하나님 아버지 창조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그 예수님 이름에 약속되시어 믿음과 함께 시공을 넘는 전능한 힘으로 실제가 된 성령님의 대략 2000년 십자가 피건세가 믿음대로 말씀대로 정말 오늘 우리들의 것이 되며 실제로 경험이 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정말로 하나님의 것 말씀의 백성을 거듭남도 될 수 있는 것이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세상에서 하늘 힘과 은혜와 응답들과 같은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 생생히 누리게 될 수도 있는 것일 뿐 아니라 말씀대로 세상 끝날에 지금 몸으로 부활과 영생도 당연히 경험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모든 이치와 원리와 법칙 가운데 특별히 말씀 그 자체이시고 오직 말씀하신 성부성삼위일체 하나님을 알고 믿으며 구원에 참여한 자들은 제대로 된 살아있는 신앙이라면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하고 사모하며 따르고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긴급한지, 동시에 제약이 어느 정도 위험하고 그 제약들과 어느 정도까지 치열하게 싸워야 하는지에 있어 참으로 중요시하고 모든 손을 두며 가장 민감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무엇보다 그러한 면이 곧 하나님 아버지의 뜻, 말씀, 이 구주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에 있어서도 중심이자 골격, 강조, 어떤 면에서 전부인 것을 발견할 수 있는 것도 실상 그러한 몸부림들이 신앙의 본질, 살아있는 믿음의 관건인 것일 뿐 아니라 그러한 모든 하나님과 구원의 중심이시자 근본이요 실체이시며 오직 말씀 하나 되시 말씀과 함께 말씀 모두 실행하고 다 이루시는 성부성삼위일체 하나님의 기쁜 역사하심으로 인한 모든 역사들의 생생한 강렬함들이 있어서도 전적으로 완전 직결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 위험한 세상에서 우리 주 이상에 다시 오실 때까지의 살아있는 믿음, 승리하는 믿음에 있어서는 처음에 믿음 구원에 참여한 사랑, 이처 마찬가지로 곧 그러한 <clears throat> 목욕 같은 거듭남의 구원 이치, 원래 마찬가지로 구주 예수님에 인해 직접 바로 그 이름에 약속된 성령님을 한 시온을 하는 힘과 은혜를 의지하고 드리워서 위험한 세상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살면서 날마다 순간마다 제약들에서 벗어나고 싸워야 하는 것일 뿐 아니라 혹 범하게 된 제약들을 마치 발을 씻듯 회개하고 돌이키면서 다른 것보다 말씀으로 나가야 하는 것인데, 다시 말해 그러한 믿음의 몸부림들을 위해서는 그 자체와 시작부터 우리 인생도 힘이나 세상의 능으로는 불가능한 것이 오직 아무 구원자시고 중보자이신 예수님의 도움을 의지하지 않고는 다른 방법이 없는 것이기에 날마다 순간마다 처음의 사랑과 마찬가지로 하나님 아버지 창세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오직 아무 구주의 십자가를 붙잡으며 기도 찬미하는 것이고, 그때 직접적인 그 위치와 역할에 따라 하나님 아버지 영시자 구주 예수님의 약속되시고 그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과 함께 일하시는 보혜사 성령님께서 세상에 주지 못한 하나님의 힘으로 역사하시는 것이고 정말 그러한 믿음과 함께 덧입을 수 있는 것입니다. 실제 그 예수를 믿는 믿음과 함께 시공을 넘는 전능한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성령님께서 도우시고 힘주시며 역사하시는 사실을 기억하고 의지하면서 진정 세상과 인간의 힘이 아닌 바로 성령님이란 직접적 하나님의 힘과 도움으로 더욱 살아있는 말씀의 신앙이도 모든 것을 능히 감당하며 갈수록 더 성화되면서 장성한 믿음, 용사 같은 믿음이 될 수 있는 것이고 실상 모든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은 그러한 하늘의 힘과 은혜들 아니고서는 복음의 능력뿐 아니라 살아있는 믿음으로 서는 것부터가 불가능함을 인정하면서 갈수록 더 십자가를 붙잡으며 하나님과 은혜를 사모하고 의지하며 몸부림치고 갈망하며 삶의 자의 현장들 실제 누릴 수 있어야 하는 것이며 <clears throat> 현실적으로는 그러한 성령의 하나님의 힘과 은혜는 무엇보다 제가 하는 말씀을 더욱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실천하며 증거할 수 있게 하는데 참 신기한 것은 바로 그것이 말씀 성령님을 더욱 충만하시게 하는 절대적인 방법 또한 되는 것이고 그로 인해 더욱더 죄와 싸울 수 있고 더더욱 말씀의 신앙, 말씀의 영적이 될 수 있는 것이며 그러면 갈수록 더 말씀 안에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으로 인한 하늘의 은혜와 능력들을 풍성하게 경험케 되고 더욱 큰 믿음과 성령의 충만하심들, 구원일과 하나님의 역사를 차고 넘치도록 경험케 되는 점진적인 선순환과 성화가 실제하게 되는 것입니다. 원래도 바로 그러한 모든 일들이 복음의 세계인 것이고 근원적으로 말씀 그 자체에서 오직 말씀하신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으로 인한 하나님과 구원의 역사들의 실체들이자 이 땅에서 복음의 능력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의 실체인 것이며 게다가 모든 구속사의 근간과 정체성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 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우리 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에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디도 3장 3절 7절 말씀. 아멘. 이상 또 많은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 다음 검색 행복카페 리바이벌 센터 게시판 설교 예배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합니다. 모든 문제 하나님으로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무과 지와 세수게 하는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는 날마다 넘치게 축복합니다. 더나 이스라엘 가족 온사 열방 곳곳에 영적 부흥 일들이 더욱 강력해지기를 소원합니다. <clears throat> 살아계신 만군 아버지 하나님, 찬미하고 경배합니다. 의지합니다. 예비하신 은혜가 있는 줄로 믿사오니 더욱더 생생하고 충만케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알고 믿으며 구원에 참여하게 될 수 있다는 사실, 복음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는 그 자체만으로 가장 큰 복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감격하고 감사하고 찬미하는 복된 믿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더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알고 깨달아 믿고 가까이하며 사모하고 실천하며 증거할 수 있는 자체가 얼마나 큰 복이고 은혜고 능력인 사실도 늘 기억하면서 십자가 붙잡으며 성령의 힘을 얻어서 더욱더 죄악과 싸우고 애통해 자복과 참회하고 돌이키며 말씀기도 찬양으로 무기 삼는 신앙, 치열하고 뜨거움 가면 갈수록 더 말씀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부르시고 저희들뿐만 아니라 이 나이 곳곳에서 열방 가운데 그러한 십자가의 사람, 복음의 사람, 말씀의 사람들이 뜨겁게 여기저기 천지 사방에서 불길처럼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영적한 부흥의 역사가 이 세대가 가기 전에 온 천지 사방을 뒤덮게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풀으시옵소서. 내가 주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한다. 우리 안에 모든 연약한 육신의 질고 크고 작은 질병들, 악한 세력들, 침체된 영성, 병든 신앙들, 어렵고 험난하고 위기를 당한 삶의 자리, 사역의 현장들, 가정, 일터, 교회, 교계들, 이 나의 민족들의 모든 악하고 상하고 병든 것들마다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치료되라, 낫게 되라, 새롭게 되라, 역전케 될지어다. 하늘의 생기로 가득하게 될지어다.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